허나 이방인이니 목숨은 구할 거요.
왜 내가 이방인이라 단정하는 거예요?
희귀한 의복, 존대이나 불손한 말투, 무엇보다 살피나 여전히 알아보지 못하는 눈빛. 귀하는 내가 누군지 모르지 않소. 조선에선 그 어떤 사내도 감히 나를 노상에 이리 세워놓을 순 없거든.
어이구, 애기씨.
여기 계셨어요?
이 밤에 우짠 일이십니까? 함안댁도 대동 안 하시고.
응, 성님 여기요.
시방 진고개는 난리가 났어야.
아이고, 진고개 그거 왜 외곽시 술집 아니습니까? 그 양이가 죽어갖고 저쪽에는 지금 막 불구경 구경 축에도 못 낀다 아닙니까?
이런, 날도 굽고 가두도 어수선하니 서둘러야겠네. 길을 잃었다 하니 살펴주고.
아, 예.
살펴가세요, 애기씨. 어딜 찾으십니까, 나리?
Where is the American legation? Can you tell me which way to go?
이래서 애기씨가 저리 급히. 아, 성님 같이 가요. 성님.